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블랙 땡땡이 곱창밴드 네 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자체 제작으로 퀄리티는 물론 리뷰 이벤트까지 놓치지 마세요. 예쁜 헤어스타일링을 위한 완벽한 선택. 사 위입니다. 오늘의 특별한 기회. 굿타임즈 데일리 헤어 곱창밴드 오 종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세련된 디자인의 곱창밴드로 기분 좋은 스타일링을 완성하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삼 위입니다. IFNA 십육 센티미터 프리미엄 곱창 머리끈 사 종 세트. 풍성하고 사랑스러운 헤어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사십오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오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이 위입니다. 매일매일 새로운 스타일을 연출해보세요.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열 가지 매력적인 곱창 머리끈 세트를 만나보세요. 당신의 헤어스타일에 사랑스러운 변화를 선사할 거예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할 마흔 개 곱창끈 세트. 넉넉한 수납 파우치와 함께 팔 퍼센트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머리끈을 득템하고 예쁜 헤어